어, 이번에 준비한 차는 푸조 이공공팔 펠린이라는 모델입니다. 이천십오 년식이고 천오백 씨씨가 조금 넘는 소형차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원상 연비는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실제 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고속도로를 운행하면 뭐 이십 킬로미터 이상도 충분히 나온다고 합니다. 이 차량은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연비 때문에 타시는 분들도 많고요. 그리고 이 정도 금액대에서 이 정도 디자인을 찾아보기도 힘들죠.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고, 주행거리는 오만 천 킬로미터고요. 일단 차량의 장점부터 설명을 드리면 성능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. 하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아직까지도 신차 같은 컨디션을 유지 중인 차량이고요. 어디 하나 오일이 샌다던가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육 년 정도 지났는데 도로에 다니다 보면 때 같은 게 낄 수밖에 없는데 이 차는 하체를 보면 엄청 깔끔하죠. 그만큼 전 차주분이 하부 관리까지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보험 이력 조회를 해보면 내 차 피해 타차 가해 모두 영 원이고 보험 이력도 아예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제 유튜브에 올라오는 수입차들은 거의 일 인 신조 차들이 많은데 일 인 신조 차량과 보험 이력이 없는 차들을 제가 선호하는 이유도 바로 이러한 차량의 컨디션 때문이고요. 차량 내부를 보면 필러 쪽도 뭐 담배 흔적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흡연을 안 했다고 하더라도 타다 보면 때가 낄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엄청 자세하게 봐도 정말 깨끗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냥 연식을 모른 채 이 차만 보면 한 일, 이 년 정도밖에 안 된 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만큼 깨끗하고 신차급이라고 해도 될 정도고요. 열선 시트는 시트 옆쪽에 달려 있는데 단계별로 조절도 가능하고요. 옵션으로는 뭐 후방 카메라, 내비게이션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천장은 모두 다 유리로 되어 있어서 열리지는 않지만 정말 개방감이 확실하고요. 비가 오는 날 그냥 이것만 열어놓고 차에만 있어도 분위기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외관 디자인은 뭐 평범하진 않고 개성적인 디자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싶고요. 그리고 깔끔한 흰색에 당연히 기스조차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 상품화를 모두 마쳤기 때문에 엄청 깨끗한 상태로 만나보실 수도 있고, 아까도 말을 했듯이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서 별다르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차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를 보면 생각보다 넓습니다. 우리나라 준중형급 차랑 비교를 해봐도 좀 넓은 편이라고 할 수 있고, 그리고 시트를 폴딩을 하게 되면 더 많은 짐을 실을 수도 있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차량의 크기에 비해서 트렁크가 넓게 나온 모델 같습니다. 그리고 실내는 그렇게 넓진 않은데 천장이 그래도 좀 넓어서 그렇게 답답하진 않고요. 핸들에는 paddle shift가 있고 버튼들이 있는데 이렇게 음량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
있다는 외신 보도와
당연히 뭐 에어컨, 히터 이런 건 잘 나오고요. 다음으로 내부를 보면 아까도 말했듯이 엄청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이게 만약에 일 인 신조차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깔끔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. 거의 신차와 같은 컨디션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깔끔하고 물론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. 제가 펠린을 이번 연도에만 한 다섯 대 정도 매입을 해서 팔아봤는데 그 중에서 상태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주행을 했을 때도 하부 떨림이나 소음 뭐 이런 것도 전혀 없고, 그리고 이 차는 엔카 진단도 받았기 때문에 별다르게 걱정할 부분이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뭐 항상 그렇지만 이 정도 같은 연식 오만 킬로에서 육만 킬로 정도 되는 펠린 중에서는 상태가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자신 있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차량이고요. 오셔서 보시면은 시운전 및 하부도 다 띄워드릴 수 있고 차량 컨디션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를 했듯이 이 천장이 다 유리로 돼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고, 이렇게 좀 어두운 곳에서 보면 실내 계기판에 들어오는 조명도 이쁘지만 이 위에 천정으로 들어오는 엘이디도 정말 이쁩니다. 실내등이 이뻐서 뭐 차박을 할 때나 아니면은 드라이브를 할 때, 야간에 드라이브를 할 때 이럴 때 굉장히 분위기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금액 자체가 전혀 비싸지가 않아서 이용하시는데 전혀 부담이 없고 국산차보다 저렴하고 연비가 더 좋기 때문에 부담 하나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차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하체가 엄청 깔끔합니다. 스프링도 깔끔하고요. 푸조가 은근히 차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푸조 차들도 요즘 나오는 연식들 보면은 정말 괜찮거든요. 기름 새는 것도 전혀 없고 뭐 어디 긁힘 자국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습니다. 저 안쪽까지 정말 깔끔하죠.